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500독 성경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본방송은 유튜브에서 성경통독 임기환 검색하시고 구독하시면 계속되는 하나님의 말씀 업데이트를 통해서 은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욥기 18장을 봉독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욥기 18장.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에 가서 말의 끝을 맺겠느냐? 깨달으라. 그 후에야 우리가 말하리라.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며 부정하게 보느냐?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아, 너 때문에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 악인의 빛은 꺼지고 그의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요, 그의 장막 안에 빛은 어두워지고 그 위에 등불은 꺼질 것이요, 그의 활기찬 걸음이 피곤하여지고 그가 마련한 꾀에 스스로 빠질 것이니, 이는 그의 발이 그물에 빠지고 올가미에 걸려들며 그의 발 뒤꿈치는 덫에 치이고 그의 몸은 올무에 얽힐 것이며, 그를 잡을 덫에 땅에 숨겨져 있고 그를 빠뜨릴 함정이 길목에 있으며 무서운 것이 사방에서 그를 놀라게 하고 그 뒤를 쫓아갈 것이며 그의 힘은 기근으로 말미암아 쇠하고 그 곁에는 재앙이 기다릴 것이며 질병이 그의 피부를 삼키리니 곧 사망의 장자가 그의 지체를 먹을 것이며 그의 의지하던 것들이 장막에서 뽑히며 그는 공포의 왕에게로 잡혀가고 그에게 속하지 않은 자가 그의 장막에 거하리니 유황이 그의 처소에 뿌려질 것이며 밑으로 그의 뿌리가 마르고 위로는 그의 가지가 시들 것이며 그를 기념함이 땅에서 사라지고 거리에서는 그의 이름이 전해지지 않을 것이며 그는 광명으로부터 흑암으로 쫓겨 들어가며 세상에서 쫓겨날 것이며 그는 그의 백성 가운데 후손도 없고 후예도 없을 것이며 그가 거하던 곳에는 남은 자가 한 사람도 없을 것이라. 그의 운명에 서쪽에서 오는 자와 동쪽에서 오는 자가 깜짝 놀라리라. 참으로 불의한 자의 집이 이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한 자의 처소도 이러하니라. 아멘. 욥기 18장입니다. 빌닷의 두 번째 변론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4절 말씀은 빌닷이 화난 어투로 욥을 비난하는 부분입니다. 이를 의미에 따라 구분해보면 욥에 대한 빌닷의 개인적인 책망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5절에서 21절 장차 악인들이 당하게 될 재앙과 그 결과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서에서 부각되고 있는 몇 가지 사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빌닷은 엘리바스의 변론을 모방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악인이 받을 징벌에 관한 묘사를 자신의 두 번째 변론에서 이미 언급한 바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악인이 누리게 되는 번영은 일시적인 것으로 반드시 사라지게 된다는 이론은 고대 히브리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기본적인 원리였습니다. 둘째, 빌닷과 엘리바스의 변론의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악인이 당할 내면적 곤경에 초점을 맞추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외적인 곤경에 초점을 맞추고 5절에서 21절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지력에 있어서 뛰어나고 유순하고 온화한 성격의 소유자였다라고 말할 수 있다면 빌닷은 전통을 고수하는 철저한 보수주의자요 성급한 웅변가였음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교훈입니다. 빌닷은 악인에 대한 기준뿐만 아니라 행복과 불행에 대해 기준을 인간의 안목으로 가능하고 단정하였으나 이러한 판단은 오직 인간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만 평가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첫 번째 1절에서 4절 보겠습니다. 욥을 책망하는 빌닷입니다. 2절에서 4절은 빌닷의 처음 변론에는 욥에게 소망과 기대를 주는 표현들이 있었습니다. 본 단락에는 매우 격렬한 어투로 욥을 공박하는 내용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는 결국 전통주의자인 빌닷이 자신의 논리에 입각해 욥에 대한 비난을 점차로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빌닷이 심리적으로 몹시 화가 났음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2절 너희가 어느 때에 가서 말의 끝을 맺겠느냐? 깨달으라. 그 후에야 우리가 말하리라. 3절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며 부정하게 보느냐? 4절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아, 너 때문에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 울분을 터뜨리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보겠습니다. 빌닷은 2절에서 욥이 하는 말을 길게 하는 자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어느 때 가서 말의 끝을 맺겠느냐? 이 말은 욥이 말이 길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비난을 하는 겁니다. 이는 엘리바스가 자신의 두 번째 변론의 서두에서 했던 것과 동일한 것으로 빌닷은 욥의 장황했던 변론을 꼬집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13절 질병이 그의 피부를 삼키리니 곧 사망의 장자가 그의 지체를 먹을 것이며. 17절 그를 기념함이 땅에서 사라지고 거리에서는 그의 이름이 전해지지 않을 것이며.
19절 그는 그의 백성 가운데 후손도 없고 후예도 없을 것이며 그가 거하던 곳에는 남은 자가 한 사람도 없을 것이라. 21절 참으로 불의한 자의 집이 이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처소도 이러하니라 라고 말하는 2절에서 말하는 것은 빌닷이 의도하는 바는 욥의 긴 답변을 구차한 변명이라고 일축함과 동시에 계속해서 욥을 죄인으로 단정하면서 악인들이 받을 재난과 욥의 상황을 일치시키고 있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2절입니다. 너희가 어느 때 가서 말의 끝을 맺겠느냐 깨달으라. 그 후에야 우리가 말하리라 라고 하는 이 2절의 말씀은 빌닷은 욥의 깨닫지 못함을 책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욥이 친구들의 간곡한 충고에도 불구하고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음을 비난하는 표현입니다. 빌닷은 자신의 의를 주장하는 욥을 미련한 자로 보고 있습니다. 이는 전통주의를 고수하려는 빌닷의 고집과 배타적인 성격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셋째, 3절입니다. 빌닷은 3절에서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며 부정하게 보느냐 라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욥을 거만한 멸시자다라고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욥은 소발에게 변론하던 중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내게 가르치리라는 표현을 사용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표현은 친구들을 멸시해서 한 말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빌닷의 말은 자신이 분별력과 온유함이 결여된 자임을 암시적으로 드러내주는 표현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넷째, 빌닷은 4절에서 욥이 자신의 분노로 고통당하고 있다고 꾸짖고 있습니다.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아, 너 때문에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 이렇게 4절에서 자신의 분노로 고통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꾸짖고 있습니다. 빌닷의 이러한 꾸짖음은 욥이 자신의 고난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말함으로써 고난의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는 데에서 연유하고 있다 볼 수 있습니다. 교훈입니다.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은 성도들은 상대방의 말을 배척하기보다는 주의 깊게 경청하고 진의를 파악하고 개인적인 아집과 자기 중심적인 사고에 얽매여 쉽게 분을 내거나 판단하지 말고 오히려 이해와 포용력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남이 말하면 금방 받아서 반응을 하고 화를 내고 짜증을 내고 분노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할 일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이해하고 포용하고 받아들이면서 대화를 이어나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입니다. 5절에서 21절.
악인이 당할 고난입니다. 5절에서 6절은 본 단락에서 욥의 개인적인 책망과 비난을 가하던 빌닷이 이제 악인의 멸망과 13절은 죽음이라는 주제를 등장시켜 자신의 변론을 정리하고 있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5절에서 11절은 악인의 운명을 사냥꾼의 올무와 함정에 빠진 짐승으로 비유합니다. 12절에서 21절은 경건치 못한 자가 거둘 열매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5절에서 7절 선포된 악인의 멸망입니다. 악인의 빛은 꺼지고 그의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요, 그의 장막 안의 빛은 어두워지고 그 위에 등불은 꺼질 것이요, 그의 활기찬 걸음이 피곤하여지고 그가 마련한 꾀에 스스로 빠질 것이니 해서 악인의 멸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8절에서 11절은 올무와 함정에 빠지는 죄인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는 그의 발이 그물에 빠지고 올가미에 걸려들며 그의 발 뒤꿈치는 덫에 치이고 그의 몸은 올무에 얽히며 그를 잡을 덫에 땅에 숨겨져 있고 그를 빠뜨릴 함정이 길목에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2절에서 21절 경건한 자가 거둘 열매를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12절에서 14절은 악인들이 당면한 세 가지 곤고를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그의 힘은 기근으로 말미암아 쇠하고 그 곁에는 재앙이 기다릴 것이며 질병이 그의 피부를 삼키리니 곧 사망의 장자가 그의 지체를 먹을 것이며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 그가 의지하던 것들이 장막에서 뽑히며 그는 공포의 왕에게로 잡혀간다 말씀을 합니다. 15절에서 17절 가족과 후손에게 미치는 재난의 영향에 대한 말씀입니다. 18절에서 21절 불의한 자가 누릴 결국 다섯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빌닷은 인과응보라는 전통사상의 원칙을 굳게 견지하면서 죄인은 돌연 비운을 맞게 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빌닷은 악인이 겪는 고난을 말하므로 그러한 고난을 당하는 욥이 바로 악인이며 불의한 자임을 은근히 암시하고 욥은 악인이 멸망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원칙임을 시인하면서도 자신을 그러한 악인과 동일시하는 친구들의 논지를 부정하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대화 속에서 몇 가지 두드러진 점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 본단락에는 상징적 표현들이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5절은 빛, 6절은 등불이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이는 하나님 앞에 인간이 누리는 생명과 번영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는 악인의 빛과 그 장막의 등불이 꺼졌다는 것은 본단락의 표현들은 악인의 멸망과 물질적 쇠퇴를 가리키는 겁니다. 9절은 올무, 10절의 함정, 예상치 않은 때 갑자기 들이닥치는 위험이나 죽음을 상징하는 것으로 악인은 평안한 생활을 하는 것 같아도 갑자기 재난을 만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둘째, 욥의 상황에 대한 의도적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빌닷은 욥이 당면한 상황에 염두에 두고 악인에게 발생하는 재난의 본보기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13절에 사망의 장자라는 표현은 치명적이고 참혹한 질병을 뜻하는 의인법적 묘사입니다. 빌닷은 욥에게 닥친 끔찍한 질병에 대해 이러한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19절에 아들도 없고 손자도 없을 것이며 라는 표현은 역시 처참한 비극에 대한 묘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통해서 볼 때 빌닷은 욥에게 닥친 재난을 악인이 당한 징벌과 동일 선상에 놓음으로써 결국 욥이 불의한 자요 악인이라는 것을 강조하려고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빌닷은 자신의 두 번째 변론으로 불의한 자의 집이 이러하다라고 하는 결론을 하고 있습니다. 빌닷의 변론을 통해서 우리는 악인의 삶이 형통하고 번영할지라도 영원한 것이 아닌 불꽃이나 등불과 같이 금세 꺼져 영원히 사라지게 될 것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악인이 패망한다는 빌닷의 이 이론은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심판주 되심에 근거한 것으로 장차 심판의 날에 각자의 행위대로 보응과 상벌을 받는다는 사실을 가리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에게 영원한 속죄를 이루어 주셨습니까? 왜냐하면 죄인은 의인은 의인의 길에 들지 못하고 악인의 의인의 모임에 들지 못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말씀으로 죄사함 받은 이 우리가 의인이 되어서 형통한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선인이 바르게 되고 악인이 망한다는 이 귀중한 사실을 분명히 깨달아 십자가의 보혈 의지하고 믿음으로 의로운 삶을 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였습니다. 지금 극동방송을 듣게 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